자, 오늘 공부는 육진불호하면 환동정각이라 지자무이요 우인자박이라 그, 그 내용을 공부를 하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clears throat> 육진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 모든 만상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근진식 삼사생연이라고 하는데요. 육근, 육진, 육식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눈귀, 코, 몸으로 이렇게 갈라져 있잖아요. 그래 안 그래? 본래 하나라고 그랬죠? 본래 하나예요. 본래 하나인데 화엄경에도 나오잖아요. <clears throat> 허공은 무한한 눈이 있으셔서 모든 걸 다 보고 계시다. 허공은 무한한 눈이 있대요. 허공은 무한한 귀가 있어 다 듣고 계신다. 허공은 또 무한한 눈, 귀, 코, 몸이 다 있다는 거예요. 허공에. 근데 그것이 이제 이른바 말하면 아, 삼 차원의 세계로 이렇게 물질의 세계로 나오면서 이렇게 눈, 귀, 코, 몸으로 갈라져 나온 거예요. <clears throat> 허공은 모든 걸 다 보고 다 알고 계세요. 근데 이제 그것이 삼 차원의 세계로 이렇게 내려오시면서 안이비설신의가 생긴 거예요. 눈, 귀, 코, 몸이. 그러니까 감각의 세계에 들어가다 보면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잖아요. 실제로 그런 분이 계시더라고요. 눈이 먼, 눈이 안 보이시는 분인데, 와, 아, 점자 아시죠? 점자. <clears throat> 점자는 이렇게 손으로 만지니까 그건 수련을 하면, 공부를 하면 돼요. 근데 손가락으로, 어, 손으로 뭔가 아니 색깔을, 색깔을 알아차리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참 놀라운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모든 감각기관이 이게 이른바 말하면 눈은, 눈은 안 보이신데도 불구하고, 와, 음색이란 말 들어보셨죠? 그죠? 눈은 안 보이신데 귀로 듣고 색깔을 감지하는 그런 분도 계시고 말씀이에요. 그런 걸 보면은 아, 이게 감각이라는 게 떨어져 있지만 하나로 뭔가 아니 엮여져 있는, 하나로 뭉쳐져 있는 그런 세계도 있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육진. <clears throat> 그래서 안이비설신, 눈, 귀, 코, 몸이 대상을 보게 되면 무엇인지 찍어댄다고 그랬잖아요. 지금도 찍어대요, 안 찍어대요? 다 찍어대고 있어요. 여러분이 찍어라 말라 명령을 내릴 이유가 없어. 안에서 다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조금만 깊이 들어가 보면은 정말 우리가 매일 그냥 매일같이 이렇게 눈, 귀, 코, 몸을 뜨고 살지만 정말로 우리 안에는 무상심심 미묘한 세계가 있습니다. 다 찍어대고 다 녹음도 하고 전부가 다 기록하고 있다니까요. 코로 냄새 맡는 것도 다 기억이, 기억이, 기록이 다 되고 있어요. 혀로, 몸으로 다. 감각기관도 마, 마찬가지죠. 우리 보살님 보면 실크 같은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죠? 어, 실크라거나 무명이라거나 자연섬유라거나 혹은 또 비자연적인 인공섬유라거나 이걸 다 피부가 알아요. 피부가 다 압니다.
그냥 <clears throat> 저 같은 애도 뭐냐면 이제 보살님들이 선물을 갖다 주시잖아요. 그럼 뭐 팬티 난형 같은 거 선물 갖다 주신단 말이에요. <laughs> 그러면 그거 본 말씀이죠. 벌써 무명으로 만든 제품 같은 것들은 피부에 단 어렸을 때부터 이게 감지해서 그런지 아 이상하게 아 비자연적인 무슨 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합성 섬유로 만든 이런 거. 아 피부에 다는 감촉이 별로 별로 별로예요. 별로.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참 이상해. 이 피부가 다 알아버려. 음, 참 묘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게 다 기록에 남아있어. 정보로, 정보로 수록이 돼 있으니까 그걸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금생에 이렇게 삼 차원의 세계에 살지만 우리가 부처님 될 때까지는 이 광활한 우주의 무량한 대천세계를 이별저별 넘나들면서 살아요. 우린, 우린 뭐예요? 우린 광활한 우주의 여행자라고요. 어? 올더스 헉슬리인가 그 유명한 가디너인가 유명한 그런 영문학에 아주 많이 알려진 사람 책에 보면 어, 우리의 마음 가운데 traveler states in his mind. 그대의 마음, 내 마음 가운데는 여행자 심리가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행, 여행 가는 거 좋아하시죠, 그죠? 근데 광활한 우주의 무량한 대천세계를 한도 끝도 없이 여행하며 사는 거예요. 어떤 데는 지옥에 가서 지옥에서 아귀, 축생이 다 우리 몸과 마음 가운데 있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육진, 우리는 어차피 부처님 될 때까지 끊임없이 뭐죠? 이렇게 계속해서 어, 여행해 가면서, 여행이라니까 좀 낭만적으로 들립니까? 아니에요. 고통스러운 여행도 있죠. 지옥을 한번 가보세요. 아귀보, 축생보, 강아지 송아지로 사, 그래도 인간으로 왔으니까 그래 좀 낫지만 강아지 송아지로 산다 그러면 또 얼마나 기가 막혀요. 어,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정말 그래요. 그러니까 육진을 <clears throat> 이 우리가 이, 이 사바세계를 너무 좋고 나쁘고를 따지지 말라. 분별심을 가지면 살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차피 영원히 영원히 물질 세계를 살면서 끊임없이 자꾸만 수행을 통해서 가야 돼. 제가 언젠가도 말씀했는데 뭐 창조론이냐 진화론이냐 불교는 뭐라 다 옳다 그럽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로마 교황이 무슨 뭐 어? 얘기한 거 얼마 전에 보니까 뭐라 그런 거 아니? 어? 카톨릭도 창조론이 옳다, 진화론이 옳다, 다 옳다 이렇게 얘기한다. 이렇게 얘기했더라고요. 네. <clears throat> 부처님 말씀엔 어느 것 하나 다 부분적으로 진리성을 가지고 있다 그러셨거든요. 다 수용해, 불교는. 불교는 어느 이론이든 간에 전혀 배제하지 않습니다. 다 옳기도 하고 또 뭐라? 다 그러기도 하다. 왜냐, 우리는 완전자가 아니니까. 그 육진의 세계는, 물질의 세계는 뭐냐면, 물질의 세계는 정말 우리가 생각할 게, 우린 여기는 수련장이에요. 시험장이에요. 오늘 또 이제 시험을 치르시는데 어떤 학생이 저한테 와서 그래. 재수한 학생이, 아, 스님 시험 없는, 시험 없는 세상이 없냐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너 그지 시험 공부하기 너무 힘들지? 재수하기도 얼마나 힘드냐. 근데 이 광활한 우주는 말이야, 모두가 다 시험장이란다더니 고개를 푹 떨어뜨리더라고요.
시험 없는 세상에 가서 살고 싶어요. 그리고 자살하는 학생이 있어 없어요? 있잖아요. 근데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시험이 없으면요 사회가 안정되질 않아요. 시험이 없는 세상은요 서로 자기들이 잘났다고 주장을 해야 되고 난리치니까 그 이 질서를 줘야 되거든요. 공부를 잘하는 사람, 공부를 못하는 사람 따라서 질서를 줘야 돼요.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은 앞장서서 뛰게 할 수도 있고, 공부를 못한 사람 뭐라 너 좀 어? 뭔가 뒤에 서서 구경하면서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라 이렇게 할 수 있고. 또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clears throat> 사람들도 엄마 아버지가 키워내잖아요. 우리가 뭐야 농사 농사짓는 분들은 농촌에 가서 뭐죠? 밭에서 뭐 여러 가지 작물을 재배하잖아요. 그럼 뭐죠? 자기가 만든 제품이라거나 농사 짓는 것뿐만 아니에요. 공장에서 만드는 제품 같은 것도 어떻습니까? 어? 가서 시장에 내놔봐야지 그 제품이 얼마나 얼마나 값진지, 얼마나 A급인지 B급인지 C급인지 알 수 있잖아요. 그럼요. 당연한 거예요. 제품의 평가를 위해서는 뭐라 시장에 내놔봐야 돼요. 그러니까 그랬어요. 그 친구한테. 야, 너도 말이야. 네가 얼마나 이 사회적으로 쓰, 쓰임새가 있는 인간인가. 아, 이걸 알려면 뭐라 한번 어, 시험을 치러봐야 돼. 전체적으로 전체적인 어떤 상황에서 너를 한번 이렇게 평가를 해봐야지 네가 얼마나 쓰임새가 있는 인간인지 사회가 알아주고, 너는 네가 취직을 해서 월급을 받으려면 네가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 입증을 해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어차피 이 세상은요 우리 영혼의 도장, 영혼의 수, 수련장이에요. 영혼의 수, 시험장입니다. 어. 그러니까 오늘 시험을 치르는 학생들 여러분, 여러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뭐 풍진에 묻힌 세, 뭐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아, 조용한 데로 가 수행 좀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은 바보 같은 생각이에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건 우리가 사는 사회 자체가 교과서라고 그랬거든요. 위대한 교과서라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분명한 사실은 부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은 잘 나가는 것이고, 아, 스님 그렇지 않습니다. 아, 사기치고 협잡한 사람이 더 잘 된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일시적으로는 그런지 모르겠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음. 그럼 이 우주가 깨져야 돼. 진리는 영원하다 그러는데 그 비진리를 숭상하게 되면 깨져버려야 되죠. 잠깐은 그럴지 몰라요. 또 뭐 몇십 년은 그럴지 모르겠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집 같은 것도 뭐죠? <clears throat> 어? 좋은 재료로 다 해가지고 오래 가는 거지. 집 같은 것도 재료가 나쁘면 어떻게 돼요? 꼭 오래 가지 않아요. 어. 부처님 말씀을 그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악인도 악의 열매가 있기 전에는 뭐죠? 복을 받는 수가 있다. 전생에 지은 복이 있을 수 있지. 그런 거 있을 수 있죠. 그죠? <clears throat> 선인도 선의 열매가 있기 전에는 뭐라? 재앙을 받는 수가 있다. 전생에 지은 악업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아, 내가 왜 이렇게 힘드냐, 이건 전부 다 뭐냐면 자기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부처님 말씀을 제대로 입증을 못하고 자기 몸과 마음의 뭔가 이렇게 음, 부처님 말씀을 실천하지 못한 거야. 그러니까 육진불호하라. 절대로 이 세상을 싫어하지 말아라. 싫고 좋고 따지지 말아라. 열심히 여기서 뭔가 아니 몸과 마음을 가다듬으면서 정진을 해야만 되는 그러한 존재들이다. 우린 수험생들이다. 이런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속을 속을 끓이고 아프게 하고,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지금 이렇게 와서 우리 어 와서 공부하시잖아요. 근데 과거에 혹은 또 앞으로도 모르겠습니다만 어려운 날도 있었어요, 없었어요? 다 있었죠. 그런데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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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지나왔잖아요. 네, 인생 살아가는 건 그래요. 어떤 가슴이 찢어질 듯이 아프지만 또 지나고 나면 참 이상한 게 몸에도 면역력이라는 게 있어 없어요? 마음에도 면역력이 있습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요즘에 두뇌공학자들, 특히 치매 연관 학자들이 워낙에 많으니까 두뇌도 어휴 참 재미난 얘기예요. 어, 제가 옛날부터 이, 이 얘기를 했는데 점점 이 의학자는 과학자나 이런 사람들이 점점 특히 의, 생명, 어, 생물학을 의학을 하는 사람들 특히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마음에도 근육, 옛날에는 제가 마음에도 근육이 있다 그랬거든요. 마음도 자꾸만 단련을 해야 돼요. 마음도 수련을 해야 되고 마음도 단련해야 되고 고통을 자꾸만 이겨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단단해져요. 그 두뇌도 자꾸만 써야지 두뇌 근육이 생겨요. 요즘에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죠? 어, 몸에도 근육이 있어야지 뭔가 아니, 어, 뭔가 칼로리 소모도 있고 해가지고 당뇨도 안 오고 고혈압도 안 오고 한다잖아요. 운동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러지, 그죠? 두뇌 운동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공부하는 거. 그 요즘에 나이가 칠십, 팔십 대도 계속 공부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치매가 온다니까. 왜냐하면 악화되면 될수록 더욱더 뭐죠? 자꾸만 용불용성 쓰면 쓸수록 뭐라? 덜, 어, 그럼요. 덜 노화가 되는 거예요. 이러면 가만히 보세요. 컴퓨터나 뭐나 사다 놨습니다. 쓰지 않으면 뭐죠? 가만 놔두면 녹슬어 버립니다. 가만 놔두면 그냥 고철 덩어리가 돼버리는 거예요. 자꾸만 쓰면 쓸수록 어, 이게 수명이 가는 거죠. 자동차도 많이 달려야지 길이 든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너무 너무 오버페이스 하면 안 되겠지만 적절하게 음? 우리가 끊임없이 운동해주고 적당한 운동 같은 거, 두뇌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이 몸도 근육이 있지만 마음도 근육이 있다. 어? 자꾸만 공부하셔야 돼요. 육진불호하면, 그러니까 이 세상을 어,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생각해 보세요. 화엄경에 나오죠? 뭐라고 나옵니까? 내가 내가 이 세상에 성공하려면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어떻게 성공할 수 있더냐. 이 세상을 사는데 이 세상, 이 세상에 성공하려면 이 세상을 사랑해야 돼요. 이 세상을 미워하고 증오하면 여기서 뭘 성공하겠어요? 되지 않는 거예요.
항상 환한 얼굴로, 빛난 얼굴로, 긍정적으로. 그러니까 환동정각이란 너희들이 육진을 부러워하면 이 세상을 싫어하거나 나빠하거나 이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이 세상은 항상 내가 살아가야 돼, 살아가야만 되는 부처로 나가기 위한 뭐라? 수련장이다. 이런 뜻입니다. 어. 그러니까 정말로 너희들이 이 세상 살면서 이 세상을 그저 나의 수련장이고 수험장이고 그리고 나의 영성과 나의 어떤 불성을 끊임없이 승화시키는 어, 그러한 세상이다. 이렇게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생각하고 환동이라. 그래서 정말로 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떤 어려움이라거나 괴로움이라거나 아픔과 쓰라림이라 하더라도 바로 돌이켜버리면 바로 그 자리가 정각으로 가는 길이다. 초발심시모라 변정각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환동정각이라 절대로 이 세상을 너무 분별하지 마라. 이 세상은 그저 이른바 말하면 수험장일 뿐이다. 여기서 뭔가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이거 참 물론 그것도 나쁜 거 아닙니다만 돈을 많이 벌고 이걸 꼭 아셔야 됩니다. 내가 명예를 드날리고 무슨 뭐 어? 어? 예쁜 그런 여자들 뭐 멋있는 남자들하고 살고 이게 다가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여기는 어디까지나 수험장이다. 여기는 어디까지나 학교다. 이런 의지로 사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런 걸 아무리 많이 벌어놔도 떠날 때 뭐라 다 놔두고 가야 돼요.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하도 시체를 많이 치우고 죽음, 죽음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딱 어떻게 돼요? 심장에 혈관 하나 끊어지고 두뇌에 뭐라 혈관 하나 터져버리면 그냥 시체입니다. 산송장입니다. 완벽한 단절이에요. 내가 아무리 뭘 많이 벌고 쌓, 쌓았다 하더라도 우리 정말 항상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정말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사실은 여러분들이 힘들다 말하지 마세요. 힘들다 말하면 그냥 조용히 가버리면 돼. 조용히 가버리면 돼. 그러면 아웃되는 거예요. Natural selection. 이 우주는 중요한 법칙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뭔가 하니 우여선도야 도인선도돼 무리무량 비도가 아니라 자기를 따라오는 사람들만 부처님은 사랑하세요. 그러면 따라오지 못하는 뒤로 밀려버리는 거예요. 자연 도태라고 말해요. 적자 생존이고 진화론의 핵심이잖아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태양도 공짜, 공짜, 물도 공짜, 빛도 공짜, 다 공짜예요. 그럼 왜 공짜로 거저로 다 주시겠냔 말이에요. 여러분이 정말 소중하신 분들이니까, 미래 부처님 되실 분들이니까.
그런 거예요. 근데 자기가 자기 소중함을 모르거든요. 부처님 감사합니다 이걸 몰라요. 입에다 항상 감사만 담고 살아요. 짜증 부리지 마라. 누구한테 절대로 뭔가 누구 미워할 것도 없고 그냥 사랑으로만 살아요. 모든 게 다 부처님이 주시는 건데. 그래 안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자는 무이라, 지, 지자는 무여 우인자박이라. 이것도 기가 막힌 얘기거든. 그 지혜로운 자는 뭐려고 하, 부처님이 다 주시는데 뭘 그래. 아이 참 정말 답답. 내가 애써서 뭐 보려고 애써서 뭐 여럽죠. 그릇이 없으면요 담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주기만 하라니까. 그럼 부처님 가득가득 담아주신다니까. 실제로 그래요. 탁월한 부자들은 전부 다 뭐죠? 베푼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어, 그릇이 커진 거예요. 내가 애써 뭐 담으려고 다 새나가 버립니다. 부처님은 태양도 빛도 거저주시고 공기도 거저주시고 물도 거저주시고 다. 아니 물을 합성하려고 해봐요. 전기가 더 많이 든대요. 우리가 뭐 어, 사 먹긴 하지만 비를 안 내려주신 분이 살 수가 없잖아요. 정말 그렇거든요. 참 안타까운 거예요. 내가 열심히 열심히 하는 건 열심히 좋아요. 그런데 남에게 뭐 탐욕을 부리고 어, 화를 내고 내가 최고라고 그러고 이런 인간들은 참 뭘 모르는 인간들이에요. 아주 바보. 그 어리석은 자는 스스로 자승자박이라. 음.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착한 사람이 자꾸만 당하는 수, 당하는, 당하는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은 또 뭔가 하니 남의 걸 뺏어 먹고 한다고. 하, 이제 세월이 흐르고 또 돌고 돌다 보면 얼마나 고랑땡이는 걸까. 그냥 측은한 거예요, 이 세상. 지자, 지자무이요 우인자박이라. 아, 이것도 너무 멋있는 얘기예요. 정말로 아름다운 얘기. 지혜로운 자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무것도 끌어들이거나 뭐 탐착이거나 이런 거 없어. 지혜로운 자들은. 그저 지혜로운 자들은 뭐라? 계속 그냥 음? <clears throat> 이러면 중요한 게 하나 있다. 내가 뭘 지금 이 세상을 살면서 뭘 잡으려고 그래. 돈을 많이 잡고 명예를 잡고 뭐 섹스라거나 뭐 다 좋습니다. 어? 오, 오욕락이라고 그러지. 재물욕, 색욕, 식욕, 명예욕, 뭐 안락하고 편안, 편안하고 뭐. 그런데 <laughs> 아무리 많이 잡아봐봐. 다 놔두고 가야지. 그러면 열심히 노력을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번 건 좋아. 그러면 많이 한번 뿌려버리면 얼마나 세상 사람이 좋아할 것 같아. 그래 안 그래요? 그걸 전부 다 내 아들, 딸들한테 물려주면 아들, 딸들이 그냥 잘할까 못할까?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뿌려버리지. 그럼 많은 아들, 딸들이 생길 텐데 다 감사할 텐데. 아, 참 안타깝지.
그 영원한 부자. 그러니까 지자는 무위라. 지자는 함이 없다. 의도하지 않아요. 그냥 어떤 의도냐? 부처님 뜻대로 모든 걸 이루어주소서. 이 광활한 우주는 뭔가 아니? 얼마나 그 사람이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가 하는 감사의 끊임없는 감사와 사랑을 뭐라 끊임없이 펼쳐나가는 그런 도장인 거예요. 그저 부처님과 함께 살아가고 스님과 함께 살아가고 스님을 모시고 살고 부처님 모시고 사는 게 행복하게 느끼고 복되게 느껴지 힘들다 어쩌다 이게 얘기가 안 되는 거예요. 복이, 복이 짧은 거죠. 몸이 편치 않아요. <clears throat> 부처님 전에 제가 쭉 부처님 전에 나오는 분 수많은 분들 관찰하잖아요. 그럼 보면 부처님 열심히 모시고 스님들 열심히 모시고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 쭉 가요. 그러다가 뭔가 아니 소홀해지고 그러면 다시 또 깔아앉더라고요. 한두 번 본 게 아니에요. 열심히 나올 때는 그래도 뭔가 아니 마음이 활달하니까 전생에 업이 있어도 업을 이기고 살아갑니다. 어, 열심히 기도하고 하니까 스님 모시고 이렇게 쫙 가다 보면 그래도 뭐 잘 돼가는 것 같아요. 근데 벌써 <clears throat> 하다가 아유 힘들고 어렵다 그러면 놔버리면 어떡하죠? 그 다음에 이제 한동안 보다 보면 열심히 나가는 힘이 퇴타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다시 어렵고 힘드는 길을 계속하고 오래간만에 이렇게 말고 얼굴이 새까매져 가지고 아무리 설화술 만나도 소용없어. 아무리 설화도 소용없어. 그러니까 이게 참 중요한 얘기야. 육진을 보러, 육진을 보러 하면 정말로 이 사바세계는 수험장이다. 그게 여러분 있죠? 여자들하고 남자들하고 차이가 뭐 있, 뭐가 있겠습니까? 그냥 용모만 차이가 나게 돼. 다만 하나 마음의 차이 가운데 정말로 뭐냐면 여자들은 조그만 하면 남자가 버팀목이잖아요. 남편, 아들, 딸들이 여보 당신이 의탁을 하죠. 남자들은 가장이니까 그래도 자꾸만 뭔가 아니 자기가 어 가정을 이끌고 나가야 되니까. 여러분 정말로 아유 남자는 힘들어요. 난 그냥 여자로 살겠어요. 그런 사람 오야마니까 할 수 없어. 뭐 그건 뭐 마음대로 해. 근데 뭐냐면 분명한 사실 어쨌든 간에 뭔가 여러분들이 어 정말로 말이죠. 몸과 마음을 다해서 자꾸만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힘을 길러야지만 돼요. 음? 자꾸만 남에게 의존하려고 하지 말고 의탁하지, 의탁하려고 하지 말고 독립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절대로 뭔가 아니 이 세상을 뭔가 이러쿵저러쿵 좋다 나쁘다 그러지 마세요. 시험 없는 세상에 가서 살고 싶어요. 그러지 마세요. 인생은 성적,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있다고 소리하지 마. 인생은 분명히 물론 학교 성적만이 다 성적이 아닙니다. 내 마음의 성적표도 있어요. 마음, 마음을 얼마나 갈고 닦았냐. 사랑의 성적표가 있어. 지혜의 성적표가 있고 자비의 성적표가 있다니까.
학교 공부도 그 일환인 겁니다. 제가 얘기하잖아요. 전기라는 건 공기의 일부다 그러잖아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정말 부처님께 모든 걸 맡기고 살아가는 거예요. 정말로 어, 이 우주는 부처님 나라예요. 도저히 값으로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정말 고귀한 태양도 빛도 거저주시고 공기도 거저주시고 다 거저주신 거예요. 물도 거저주시고 다 거저주시는데 무슨 꾀를 부리냐고. 그냥 감사함 속에 살아야지. 바보 천치 같은. 기도 열심히 하고 부처님 말씀대로 실천하면서 살아요. 육바라밀행 다 있잖아요. 그것만 해도 그 육바라밀 행을 하면서 부처님 시킨 대로만 해봐. 그럼 저절로 잘 된다니까. 아, 육바라밀행만 매일같이 하고 살아봐봐. 뭐가 안 되겠나. 아시겠죠?